자, 복소수도, 복소수도, 복소수의 사칙 연산이 가능하죠. 사칙 연산 가능합니다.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같은 사칙 연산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가능합니까? 그러면 일 플러스 삼 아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아이 하면은 같은 종류끼리만 같다는, 그러니까 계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 숫자는 숫자끼리 삼, 그리고 허수는 허수끼리 삼 아이하고 마이너스 이 아이니까 i, 이런 식으로 동류항 뭐 개념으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곱셈도 마찬가지겠죠. 일 플러스 i 곱하기 이 마이너스 i 한번 해봅시다. 얘는 전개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i 플러스 이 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i의 제곱인데 i의 제곱이 아까 뭐였지? 마이너스 일이었지? 그래서 조금 더 정리하면 이, 그 다음에 허수와 허수끼리 해주면 여기는 플러스 i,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는 삼 플러스 i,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지. 나눗셈도 아까 마찬가지로 나눗셈 같은 경우는 뭐 이 마이너스 i분의 뭐 이가 이렇게 있다. 얘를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그랬죠. 얘는 이거에 대한 켤레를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분모 분자의 실수화를 하기 위해서 이 플러스 i, 이 플러스 i 해가지고 정리를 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지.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마지막 하나만 더 합니다. 어떤 게 있냐면 문제 이런 게 나와. 문제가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했는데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나왔대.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했는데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나왔대. 어, 그런데 우리가 알기로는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오 하면은 루트 십오가 나오는데 마이너스가 나올 일이 없거든요. 나올 일이 없거든요. 근데 이 마이너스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올까요? 이렇게 하면 나옵니다. 루트 마이너스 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오 하면 루트 십오가 되는 게 아니라 얘는 계산을 지금 현재 못합니다. 왜 못합니까? 어, 루트 안에가 음수잖아. 루트 안에가 음수니까 이거 계산 못하잖아. 우리가 루트 안에는 양수, 최소한 영 이상이라고 되도록 배웠는데 이건 계산 못합니다. 그럼 이거 아무것도 못합니까? 못해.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개념으로 못해. 그럼 이거 할 수 있는 방법 없습니까? 할 수 있게끔 네가 만들면 되지. 어떻게 만듭니까? 허수를 사용해가지고 루트 마이너스 삼을 루트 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 루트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얘는 루트 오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은 루트 마이너스 일은 우리가 i로 표현을 하기로 했잖아. 그러면 이때는 그때는 계산이 가능하겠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루트 삼하고 루트 오를 곱하면 루트 십오가 되고 i 제곱하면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그치?
이러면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는 루트 십오 하면 틀리지만 계산을 못하는 거지만 이렇게 i를 써서 바꾸면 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해서 i에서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의미는 이 마이너스가 생긴 이유는 생긴 이유는 생긴 이유는 생긴 이유는 생긴 이유는 A도 음수, B도 음수입니다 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A가 음수, B가 음수면, 음수입니다 이렇게 하면 문제가 너무 쉽잖아. 너무 쉬우니까 그냥 다음이 성립할 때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 것 뿐이야. 어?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다? 이거 뭐야? 무슨 말이야? 아, 결국은 A도 음수, B도 음수입니다 라는 것을 얘기해 준 거예요. 문제를 약간 좀 어렵게 냈다는 것 뿐인 거지. 알았죠? 근데 이 마이너스가 왜 생겼냐면 위와 같이 이렇게 해서 이 마이너스가 발생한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면 된다는 얘기지. 외워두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 루트 A분의 루트 B를 했는데 역시 또 마이너스 이렇게 나왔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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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도 또 마이너스가 발생했네요. 우리가 알기로는 루트 오분의 루트 삼 하면 루트 오분의 삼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을 리가 없잖아. 근데 마이너스가 생겼어. 왜 그럴까요? 또 어떤 어떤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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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요? 자, 또 예를 듭니다. 루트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삼 하면 어? 얘는 선생님 루트 한 다음에 루트 한 다음에 이렇게 되나요? 못합니다. 못합니다. 이것도 얘가 분모가 이게 루트 안에 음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계산을 지금 현재 못하는 거야. 그럼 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서 루트 오 아이 루트 삼 됐죠? 그럼 얘는 루트 오분의 삼 그리고 여기 따로 곱하기 i 이렇게 있는 상태잖아요. 이렇게 됐는데 얘를 뭘 해야 돼? 실수화. 실수화해서 여기도 곱하기 뭘 해줘? i를 해주면 이게 뭐가 돼? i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생기잖아. 이래서 여기 마이너스가 발생한 거야. 이래서 저 마이너스가 발생한 거야. 저 마이너스가 실수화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뭘 확인을 하면 되나요? 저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식을 마이너스 해서 알려줄 때는 이렇게 될 때는 B는 양수지만 A는 음수입니다 라는 것을 얘기해 준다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오케이. 여기에 마이너스가 왜 생겼습니까? 아, B는 양수고 A는 음수야 라는 거를 쉽게 얘기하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조금 어렵게 표현을 해준 겁니다. 알겠지? 이제 문제마다, 문제마다 이런 경우는 있어요. 얘네들이 둘 다 영이 돼도 됩니다. 둘 다 영이 돼도 쟤네들은 이게 성립해. 둘 다 영이 돼도. 근데 문제마다 영은 제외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 하는 경우도 있고, 영을 생각해 염두는 해두세요. 둘 다 영이어도 이거 좌우변에 대한 등식이 성립하지. A가 영, B가 영일 때도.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B가 영일 수도 있어요. B가 영이어도 분, 분자가 영이면은 이 분수들은 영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B가 영일 수도 있고 문제마다 그냥 영보다 크다라고 해주는 문제도 있고 그래. 이제 문제에다 단서를 달어. 뭐 B는 영이 안 됩니다. 여기서 위에, 위에서도 A나 B는 영이 안 됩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경우니까 요 정도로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왜 이런 표현을 해줬느냐? 그냥 이렇기 때문에 A는 작고 B도 작고, 또 왜 이런 표현을 해줬느냐? B는 크고 A는, 아니, B는 양수고 A는 음수고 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헤어지는 마음이 아쉬웁지만 웃으면서 헤어져요.